이 푸릇한 곡성 땅에는 땀 흘리는 이들이 있습니다. 땀의 결실이 주렁주렁 열리면 이들의 마음에도 행복함과 자부심이 슬며시 채워집니다. 멜론을 빚어 올리는 사람들의 이야기. 지금 시작합니다.
저는 곡성에 온 지 14년 차 된 농부 김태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당연히 있죠. 애들 키우는데. <laughs> 뭐 부모님 뜻대로 안 될 때, 그럴 때 제일 힘들고, 평소에는 뭐 친구처럼 지내려고 하고는 있는데 그렇게 막 힘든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아프지만 않으면. 농사 진 지는 한 9년? 9년 정도 됐고, 주변에서 가장 많이 하는 작물이 멜론이어서 그동안의 노하우도 알려주시니까 가장 쉽게 접했던 게 멜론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떤 농부든지 다 똑같을 거예요. 수확했을 때, 안 죽었을 때, 수확을 가장 잘했을 때, 그때가 가장 즐겁지 않을까 싶은데요. 농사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애들을 보는 것도 좋은데 항상 봐줘야 애들이 뭐 바르게 자라잖아요. 그것처럼 항상 작물을 매일같이 둘러보면서 얘는 괜찮은가 가장 많이 둘러보고 뭐 병해충 같은 걸 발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시기가 안 보는 시기가 길어질수록 작물에는 안 좋으니까 가장 좋은 거는 매일같이 봐서 확인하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사 먹으시는 분들은 좀 힘드시겠지만 막 죽을 것 같은 더위에서 더위 먹고 쓰러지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. 굉장히 힘들어요. 더위에 <laughs> 사투 끝에 나오는 농작물이기 때문에 농부들의 노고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멜론 같은 경우는 저희도 좋은 품질의 멜론을 내고 싶지만 이런 고온기에는 좋은 멜론을 보기가 너무 힘들거든요. 우리나라 기후에 맞춰서 품종 개량을 한 거긴 한데 여름에는 좋은 멜론을 키워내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뭐 좋지 않더라도 모든 멜론이나 작물에는 그 고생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아, 이 사람 정말 고생했구나 이런 마음으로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농부들의 보물 멜론들은 또 다른 가치를 만들기 위해 어디론가 향합니다. 새롭게 변신한 멜론, 지금 확인하러 가볼까요?
곡성에서 정착하고 있는 임기섭 바리스타입니다. 서울에 가면 도시 공장형 카페들이 많이 있는데 그걸 모티브로 해가지고 이 창고를 개조해서 카페를 만들었어요. 몇 년 전에 곡성에서 물난리가 심하게 났었잖아요. 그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공장형 카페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. 처음에 여기가 이름도 멜론 살롱이고 이걸 운영하는 주체도 곡성 멜론 주식회사잖아요. 그 주식회사에 보면 안에 계신 분들이 다 농가분들이세요. 곡성 돌아보시면은 멜론 관련된 조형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멜론을 이용해서 뭘 좀 만들어보자 생각을 했었고, 멜론청이랑 식자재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멜론에이드를 처음 만들었었고, 스무디, 멜론 라떼 이런 걸 만들기 시작했거든요. 특히 저희는 이제 복합 체험 카페잖아요. 한 10명 정도 팀을 만들어서 오시면 이렇게 멜론 모찌도 만들 수 있고 멜론 빙수도 만들어 볼 수 있고 그런 거 한번 즐기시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멜론. 그리고 그 행복을 빚어내며 살아가는 사람들. 손이 많이 안 가는 작물은 없습니다. 농부들의 땀과 눈물로 일궈낸 작물들. 그들이 우리에게 오기까지 소중한 과정들을 다시금 되새겨보면 어떨까요?